저는 그 이천오 년 십일월 달에 스물아홉 살의 나이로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 스물아홉 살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아마 큰 부담이 되었던지 저를 위해서 군종병 시험이라는 것을 열어주셨는데, 이 군종병 시험이라는 게 뭐냐면 훈련소에 들어가기 전에 벌써 보직을 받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합격만 딱 하면 정말 큰 부대로 가서 편하게 군생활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던 것입니다. 아, 스무 명을 뽑았습니다. 근데 사백사십 명이 지원을 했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경쟁을 뚫고 제가 합격을 했습니다. 정말 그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과 은혜가 정말 감사했거든요. 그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훈련소에 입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만 딱 지나면 아, 편한 곳에 갈 수 있다는 그런 희망과 소망으로 잘 견뎌내고 이제 훈련소가 끝나면 열차를 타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가 어디 정착지가 어디냐면 그 군대에서 가장 큰 교회가 삼 군 그 계룡대에 있는 군대 교회인데 그 교회를 가볍게 싹 지나가는 겁니다. 아, 저기는 아니구나, 괜찮아 했죠. 하지만 이 기차가 저의 바람과는 상관이 없이 계속 아래 지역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도 제 이름이 설 때마다 불려지지 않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고 피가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착역이 어디였냐면 마산이었습니다. 근데 마산에 내리고 나서도 한 시간 반 동안 저를 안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얼마 딱 지나고 났는데 꾀지지한 작업복을 입은 분이 이상한 트럭에 타고 타랍니다. 그리고 한 시간을 더 들어가서 간 곳이 국군 마산병원이었습니다. 전체 부대 원이 백 명도 안 되는 곳이었는데 스물아홉 살짜리 신병이 왔다고 해가지고 부대 모든 사람이 순식간에 딱 모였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하는 겁니다. 제가 강렬한 그 인상이 남았던 선임이 있었는데 제 뺨을 이렇게 톡톡 이렇게 치는 겁니다. 꼽냐? 그러길래 일찍 군대 오지 아저씨 이러는 겁니다. 근데 저를 더 힘들게 했던 건 뭐였냐면 저 바로 위에서 저 바, 맞선임이라고 하죠. 특별 관리를 해놓은 열아홉 살 고참님이 계셨습니다. 욕을 얼마나 시원하고 찰지게 하는지 제가 태어나서 그렇게 명쾌한 욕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제일 웃긴 건 그 부대에서 제 보직이 뭐였냐면 행정이었습니다. 밤마다 보초를 섰고 방수공사를 제가 직접 했습니다. 어떨 때는 시체를 좀 닦기도 했고요. 중환자실 가서 근무를 서기도 했고 식당에서 밥을 하고 올 때도 있었고 전봇대에 올라가서 전화선을 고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피엑스에서 물건도 팔았습니다. 교회는 정확하게 토요일 오후 그리고 주일 오전에만 갈 수 있었습니다. 저를 담당했던 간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 군생활 꼬인 것 같다. 희한하네. 여긴 네가 올 곳이 분명히 아닌데 희한하네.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랍니다.
그리고 언제부턴가 혼자만 원망과 불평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고요. 이럴 거였으면 애초에 뽑히지들 말대 하던가. 이건 진짜 아니지 않냐고요. 플로렌스 채드윅이라는, 채드윅이라는 수영 선수가 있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겠습니까? 이 선수는 천구백오십 년에 세계 최초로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있는 도버 해협이 삼십 킬로미터인데요. 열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수영으로 거쳐서 성공을 했습니다. 여자 수영 선수로는 처음 시도한 도전으로 그녀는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머물지 않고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사일에 새로운 도전을 했는데, 그것은 캘리포니아에 있는 카탈리아 섬에서 롱비치까지 삼십사 킬로미터를 수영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녀가 도전하는 그날에 그날따라 파도가 너무 높았습니다. 안개가 너무 자욱하게 깔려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전에 그 도보 해협에서 성공했던 이 채드윅은 또 다른 성공을 자신하면서 한껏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여섯 시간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열심히 헤엄을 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헤엄을 쳐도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육에는 경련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몸에 온 힘이 빠지고 도전하려던 의지도 꺾였습니다. 무엇보다 뼛속까지 얼어붙게 할 정도로의 차가운 물의 온도가 제일 큰 문제였습니다. 결국 이 채드윅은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자기를 올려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보트 위에는 그 채드윅의 어머니가 있었는데 조금만 더 해보자고 채드윅을 독려했습니다. 그래서 또 헤엄치고 또 헤엄쳤지만 너무나 지쳐서 마침내 구조요원들의 배에 올랐습니다. 성공을 자신했던 그 도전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녀가 맛보았을 절망과 아픔은 얼마나 컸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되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과 감격은 얼마 되지 않아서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기다리고 있었고 앞에는 거대한 홍해가 가로막는 진퇴양난의 기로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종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홍해를 갈라서 뒤쫓고 있던 애굽 군대를 바닷속에 모두 수장시켰습니다. 그들이 누렸던 감격과 기쁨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있는 미리암의 노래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불가능했던 홍해까지 갈라져서 이제 육지에 왔으니까 이제 그들 앞에는 탄탄대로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도 얼마 가지가 않았습니다. 이 수르 광야에 들어왔는데 삼 일 길을 헤맸지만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갈증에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다가 마라라는 샘물에 도달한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야, 이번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기적과 축복을 맛보게 해주시겠구나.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을 딱 먹는 순간 너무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삼 일 길을 걷고 또 걸어서 마침내 고대하던 우물을 발견했는데 먹을 수 없는 쓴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쓴물과 함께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쓰라림과 패배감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일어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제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저는 앞장서서 하나님을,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불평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목말라 죽을 거라면 차라리 그냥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둘 걸. 이렇게 불러가지고 이렇게 죽일 거라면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불평하고 원망을 입에 달고 있었습니다. 절망에 빠져서 그들이 취한 행동이 뭐냐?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그들은 이전처럼 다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도 이같이 원망하더니 하나님께서는 이전의 실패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하는 것을 보고 답답해하셨을 것입니다. 왜 이런 실패를 반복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기 전에 이전에 소개했던 수영선수 최드익의 실패의 원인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녀는 왜 실패했을까요? 한마디로 몸에 부대껴서 너무 벅찼기 때문입니다. 특히 차가운 바닷물에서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수영을 해서 모든 몸의 기력이 다 소진되었습니다. 그래서 최두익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채 배를 타고 몇 분쯤 노를 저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안개가 걷히고 눈앞에 무언가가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해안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해안이 오백 미터도 남지 않았던 것입니다. 힘들게 열여섯 시간을 정말 힘들게 헤엄쳐 왔는데 조금만 더 인내하고 헤엄쳤더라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었을 건데 그녀는 기자회견 때 이렇게 울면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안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만일 해안이 보였더라면, 안 보이더라도 목적지가 그토록 가까이 있음을 알았더라면 그렇게 어리석게 중간에 포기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채드윅은 왜 실패를 했습니까? 물론 몸의 기력이 다 소진되었기 때문입니다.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그녀가 실패를 한 이유는 목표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그녀를 포기하게 만든 것은 먼 거리나 피곤한 몸이나 차가운 바닷물이 아니었습니다. 안개 때문에 목적지를 보지 못했고 그 때문에 포기한 것입니다. 목표 지점이 바로 눈앞에 있다는 것을 그녀가 알았더라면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죽을 힘을 다해서 끝까지 헤엄을 쳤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또다시 실패를 했을까요? 왜 다시 실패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했을까요? 사실 이 원망과 불평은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삼 일 동안 마실 물이 없어서 괴로웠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느 누구 하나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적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마라의 샘을 발견했고 그 샘물을 발견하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나님이 또 이렇게 우리를 기적적으로 이끄시는구나. 하나님 만세! 이렇게 야단법석을 떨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물이 나오기는 하는데 그 물이 써서 도저히 마실 수가 없는 물이었던 것입니다. 차라리 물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덜했을 것입니다. 물을 눈앞에 두고도 마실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약이 오르고 화가 치밀어 올랐을까요? 그래서 모세 앞에 원망을 토로한 것입니다. 저는 훈련소를 마치고 자대로 가서 왔을 때 하나님께 했던 불평과 원망이, 그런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이런 비슷한 환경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불명, 불평과 원망을 토로할 때가 얼마나 많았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같은 반응을 충분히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불신, 불평, 원망 반응에는 동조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반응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엔 가장 중요한 구절이 하나가 있는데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열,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왜 이 말씀이 중요한 걸까요? 모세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의 입을 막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하나님을 놓쳐버렸다는 것인 것입니다. 눈앞에 놓인 현실만을 바라보고 지금까지 자신을 이끄시고 그들을 위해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준비해 놓으신 엘림을 기대하고 믿음과 인내로서 전진하지 못했습니다. 눈앞에 있는 이 작은 환경에, 절망적인 환경에 절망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불평과 원망을 토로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문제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피난처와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샘 몇 개를 준비하셨냐면 열두 개입니다. 왜 열두 개일까요? 이스라엘 지파가 몇 지파죠? 열두 지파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태양빛이 장렬했던 이 광야에서 잠시나마 편안히 쉴 수 있도록 종려나무 칠십 주까지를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도 목적지를 향해 가다가 힘이 붙일 때가 있습니다. 절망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뿌옇게 흐려서 보지 못하는 눈앞의 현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목적지 엘림이 있다는 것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 목적지가 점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이 채드윅의 실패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그런데 이 채드윅은요, 이 실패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두 달 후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사일에 그녀는 다시 도전했습니다. 수십 시간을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또다시 열심히 헤엄쳤습니다. 지난번처럼 육체의 한계가 몰려왔습니다. 이번에도 안개 낀 그 바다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채드윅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견디고 또 견디고 드디어 목적지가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이번엔 횡단에 성공했습니다. 시간도 두 시간을 단축시켰습니다. 이 채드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도전의 차이점은 뭘까요? 채드윅의 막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번에는 제 마음에 분명한 목표가 보였습니다. 헤엄치는 내내 뿌연 안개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눈앞에 펼쳐질 목표 지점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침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핵심은 자신의 목표를 놓쳤느냐 놓치지 않았느냐입니다. 과거의 실패를 경험 삼아 눈앞에 보이는 안개보다 보이지 않는 목표물을 더 가까이 초점으로 맞췄기 때문에 마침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실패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자식 문제, 직장 문제, 교회의 문제, 관계 문제. 그래서 낙심해서 아, 이제 다 포기해야겠다 라는 절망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신앙생활과 기도생활을 수십 년째 하고 있는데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귀에 들리는 것이 없어서 이제는 아, 신앙생활 좀 쉬어야겠다 라고 주저앉고 싶은 분이 있으십니까? 마라의 쓴물에 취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축복의 엘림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절망과 패배의 늪을 보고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소망의 선물, 선물을 포기하지 말으시길 바랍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인내와 소망을 가지고 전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을 더 힘차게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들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을 내어서 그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이 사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작년 삼월 경주의 솔거미술관이라는 곳에 있는데 거기서는 박대성 화백이 전시회를 열고 있었습니다. 그날 최고의 작품 중에 하나가 가로가 사십 센티미터고 세로가 이십 미터 정도 되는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액자에 못 넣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커서 천장에서 이렇게 쫙 내려틀어서 전시를 했습니다. 참고로 좀 애기가 있는 저 작품 평가액이 일억이 넘습니다. 근데 한 아이가 그 위에서 뒹굴고 미끄럼 타고 눕고 무릎으로 이렇게 막 문질러 가지고 작품을 완전히 훼손했던 것이 씨씨티비에 찍힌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이 저자인 박대성 화백이 오히려 미술관에는 아무런 문제도 삼지 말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봉황이 지나간 자리에 그 정도 발자국은 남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웃으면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 뉴스가 유튜브로 돌면서 이백십팔만 회 정도 회자됐습니다. 그래서 박대성 화백은 정말 스타가 됐고 그 아이는 진짜 이 화백에게 봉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노래가 떠올랐습니다. 혹시 이 노래 아십니까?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가는 떠돌이, 멋진 피리 하나 갖고 다닌다. 모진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은빛 피리 하나 물면서 어 따라하면 안 되는데. 송창식의 피리 부는 사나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리를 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피리를 부는 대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순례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피리를 늘 가지고 다닙니다. 모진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와도 이 하나님의 복음만 붙잡고 언제나 웃습니다. 웃으십시오. 모진 불암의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 닥쳐도 주님이 주시는 소망 하나를 가지고 웃으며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의 십자가 뒤에는요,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찬양을, 물론 피리 부는 사나이도 참 좋지만 이 찬양을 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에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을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영광 주 볼 때까지. 예전에 그 미국 땅에 이 청교도들이 정착을 하면서 신앙으로 살아갔는데 그때 참 힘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들 그때에 우리 청교도들이 했던 인사가 있는데 당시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서로 서로 격려하면서 일깨운 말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The best is yet to come. 제 발음 때문에 무슨 말인지는 잘 못 들었으니까 밑에 자 제가 해석을 해놨습니다. 우리말로 하자면 이렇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전 이렇게 바꿔봤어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정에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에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엘림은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축복의 열두 우물 엘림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엘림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찬양하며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 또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이끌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고난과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마라의 썬물 같은 인생 역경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엘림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